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이유가 사실은 동일합니다. 같은 이유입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해야 하고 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 맡길 수 있는 겁니다. 나도 나 자신을 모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내가 어떤 길로 가야 살 수 있을지 너무나 잘 아십니다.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시편 139편 1절에 오늘 우리가 보았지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살펴보다라는 그 원어의 뜻에 꿰뚫어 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하나님 나를 꿰뚫어 보고 계심으로 나를 아시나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 내 중심 다 아십니다. 사람들에게는 내 속마음을 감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며 있는 그대로 맡길 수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이 나에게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 스스로를 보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교만했을 때 저지르기 쉬운 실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겸손하다는 것이 무엇일까? 겸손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며 사는 겁니다. 그것이 겸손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 계시고 지금 내 마음을 아시고 내 상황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것, 그걸 의식하며 사는 것이 겸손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 의식하며 산다는 것이 나를 힘들게 하거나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겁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피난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피해야죠. 하나님을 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해야죠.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죠. 그런 표현입니다. 139편 7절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아멘. 이 시편이 다윗의 시인데 다윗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충만할 때나 아니면 죄 지을 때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다 지켜보고 계셨음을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을 데가 없더라. 피할 곳이 없더라. 그 고백 아닙니까? 요나 선지자라 생각해 봅니다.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파하라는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가는 배를 타죠. 그 배가 어떻게 됩니까? 큰 풍랑을 만납니다. 애써 외면합니다. 자기 때문이라는 걸 애써 외면하며 배 밑바닥으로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억지로 잠을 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어떻게 피합니까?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눈길이 머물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오히려 힘과 소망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어디나 어느 때나 나와 함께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됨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그걸 고백합니다. 9절에서 10절을 같이 읽어보죠. 9절에서 10절입니다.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고대인들에게 바다 끝은 미지의 세계입니다. 그 미지의 세계, 내가 알지도 못하고 잘 감당하기도 어려워 보이는 그 세계에 있다 할지라도 누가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시는 다 말입니다. 그 어떻게 나를 지켜주시느냐? 오른손으로 붙드신다, 이 말입니다. 이 표현은 표현만 다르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라는 표현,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라는 표현과 말만 다르지 같은 의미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아멘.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식하며 삽시다. 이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만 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고 있는가 의식하며 생각하며 살자는 겁니다. 내 겉사람과 속사람이 다르지 않은 똑같은 삶을 살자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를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2절에서 4절 말씀처럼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말과 행동을 다 아십니다. 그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내가 어떤 속마음으로 이런 말을 하는지, 어떤 속마음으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의도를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함부로 말하며 어떻게 함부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면 자기 스스로 못 견딥니다. 자기가 못 견딜 겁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살면 자기 스스로 견디지 못하는 삶을 살 겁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걸 느끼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진실한 크리스찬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과 반대편에 선다는 것만큼 두려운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먼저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21절과 22절로 내려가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21절과 22절, 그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는지를 봅니다. 21절, 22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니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을 나도 미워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나의 원수입니다. 하나님 편에 확실하게 섭니다. 하나님 편에 서셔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욕하면 기분 나쁘셔야 합니다. 거룩한 분노를 느끼셔야 하고 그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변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런 자리에 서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잘 봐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24절 같이 읽어보죠. 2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것이 살 길입니다.
세상과 사람 앞에서는 당당해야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당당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잘 봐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크신 날개 아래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윗에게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의 관심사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잘 되는 것에 관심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가 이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것은 다윗의 또 다른 시편 23편의 마지막 구절과 비슷합니다. 시편 23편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지막으로 정말 바라는 것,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것이 그의 궁극적인 목표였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지켜주신 것도 물론 중요하고 원수들의 목전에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것도 너무나 귀하지만 정말 귀한 것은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한 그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우리를 참 바쁘게 만들죠. 우리의 마음을 참 압박할 때가 있죠. 그래도 거룩한 삶을 소망하며 삽시다. 이 땅에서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영원한 천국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은데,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갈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지금 그것을, 이 땅의 것들을 견뎌내며 삽시다. 그것이 먼저 가신 믿음의 선배들이 간 길이며 이제 우리가 따라갈, 뒤에 따라갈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이 귀한 하루 삶, 하나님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거룩한 천국을 소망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참 짧습니다. 이 삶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것에 아둥바둥하며 마음 뺏기며 거기에만 온통 마음 빼앗기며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럴수록 영원한 천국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수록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생각을 늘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말하면 나 스스로 못 견디게 하옵소서. 겉과 속에 다른 삶을 살며 나 스스로 견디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그 생각 속에서 하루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러기에 가치 있는 삶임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